자, 6번 부등식, 연립부등식이죠. 자, 연립부등식 이렇게 하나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예요. 자, 2x 플러스 b가 되고요. 자, 여기는 ax, ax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요. 자, ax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 자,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풀어줘야 돼요. 자, 1번, 자, 얘를 2번. 1번을 풀면요. 자, 요거 넘어와서, 자, 2-a의 x가 되고요. b는 지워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답을 벌써 가르쳐 줬어요. 답이, 부등식의 답이 x가 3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양변을 지금 요것으로 나누어 줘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직 부호를 결정할 수 없고 2번을 보면은요. 자, 요게 요렇게 이항되면서 0x가 돼요. 그렇죠? ax 빼기 ax가 되니까. 그리고 넘어가면서 얘가 뭐가 되면, 여기가 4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우리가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을 지금 찾아야 되거든요. 두 개의 부등식의 해가. 그러면 0x 이쪽에 해가 없으면 안 돼요. 그렇죠? 2번의 해가 없으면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무슨 뜻인지 이해하세요? 지금 답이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0x가 되었어요. 그러면 결국 이 부등식의 해는 모든 실수가 되어야 돼요. 0x 꼴이 되었으니 둘 중에 하나죠. 해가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거나. 해가 없으면 1번하고 겹쳐지는 부분이 없어서 이런 해를 가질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의 해가 모든 실수가 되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모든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쪽 부분이 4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0보다 어때야 돼요? 예, 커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커야 된다. 그리고 모든 실수가 되면서, 자, 이쪽의 부등식에 이쪽은 모든 실수가 되고 이쪽의 해가 뭐가 돼야 될까요? X는 3보다 크다가 되어야 이거랑 이거랑 겹쳐지는 부분이 x는 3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돼야 돼요. 그죠? 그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2-a가 무슨 수라는 거? 음수라는 정보를 얻고요. 양변을 그것으로 나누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요. 그죠? 그러면 2-a분의 마이너스 a가 되고 이 값이 얼마가 되어줘야 돼요? 이 값이 3이 되어줘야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 a가 6 마이너스 3a가 되고요. 자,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서 2a가 되고 6이 되니까 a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예, 3이 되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하시나요? 자, a 값이 3이 되었으니 자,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이것이 성립이 되어야 되는 거니까, 그쵸? A 값이 3이 되면 7-b가 되고 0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b가 되고 마이너스 7이 되고 양변에다 마이너스 2를 곱하면 b 값이 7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B는 뭐가 될까요? 1, 2, 3, 4, 5, 6이 되겠죠. A는 고정이에요. 지금 A, B의 순서쌍을 찾는 건데 A는 3으로 고정돼 있고 B로서 자격 있는 것이 1, 2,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7까지, 6까지 가능한 거죠. 6까지. 자, 그렇게 되는 개수는 따라서 몇 개가 돼요? 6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